통통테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영입니다. 오늘은 애스턴 마틴의 첫 SUV죠. DBX 모델을 만나러 왔습니다. 애스턴 마틴 하면 사실 아주 친숙한 브랜드는 아닌 것 같아요. 1913년 전문 스포츠카 브랜드로 처음 등장을 해서 올해가 2020년이니까 역사는 107년 가까이가 된 브랜드입니다. 스포츠카 브랜드인데 SUV를 내놨어요. 2015년에 처음 개발을 시작을 해서 이렇게 양산 차량으로 나오게 된 건데요. 스포츠카의 느낌을 갖고 있으면서도 또 SUV의 중요한 실용성은 살려두었는지 실물 보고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지금 DBX 모델이 나와 있는데요. 일단 제가 한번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람보르기니 우루스, 그리고 약간 가격 차이는 있지만 조금 더 대중적인, 그리고 스포츠카 브랜드인데 SUV를 만든 포르쉐의 이 까이엔과도 한번 크기 비교를 해보면요. 일단 전폭 같은 경우는 가장 긴 수준입니다. 전고는 중간 단계예요. 그러니까 까이엔보다는 낮아요. 실제로 봤을 때도 좀 낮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루스보다는 또 살짝 높은 그런 수준입니다. 전장은요, 처음에 봤을 땐 좀 길다고 생각을 했는데 우루스보다는 약간 짧고 까이엔보다는 또 긴 형태예요. 근데 측면부를 살짝 보시면 축거 부분이요, 아주 깁니다. 아마 2열 공간에 그만큼 공간성이 많이 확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. 그러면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DBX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일단 딱 보자마자 이 큰 그릴이 한눈에 들어오죠. 애스턴 마틴의 패밀리 룩이라고 할 수 있는 아주 독특한 모양새의 그릴이에요. 일반 스포츠카보다 조금 더 사이즈가 커서 눈에 좀 확 들어오는 그런 인상을 줍니다. 약간 곡선미가 살아나서 그런지 유려한 느낌이 좀 들기도 하면서 강렬해 보이는 그런 인상도 주네요. 좌우의 헤드램프 같은 경우가 멀리서 볼 때보다요, 가까이서 볼 때 더 특이한 것 같아요. 일단 이 모양새는요, 약간 꽃잎을 하나 달아놓은 모양 같기도 하면서 이 안쪽에 보면 마치 행성 하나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독특한 모양새로 헤드램프가 조성이 되어 있고요. 그릴 아래 하단부에 보시면 또 이렇게 뽕뽕뽕뽕 구멍이 나와 있죠. 공기 역학적인 역할을 하는 범퍼 쪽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에어덕트 부분이 많이 드러나 있어서 확실히 공기 역학적인 부분에서 도움을 주는 걸로 보이는데요. 일단 이 보닛 부분의 에어덕트도 그렇고 전면부에서부터도 공기가 들어오고요. 또 측면부에도 보면 여기서도 공기가 들어오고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도 다시 한번 공기가 들어와서 여기 측면부의 에어덕트로 공기가 통하죠. 이 공기가 이 차체의 흐름과 만나서요, 이렇게 쭉 빠져나가는 형태입니다. 그러니까 훨씬 더 이 스포츠카 느낌에 좀 잘 달릴 만한 그런 차체의 디자인을 형성하고 있다. SUV임에도 형태는 패스트백 디자인이에요.
쭉 roofline이 이렇게 내려오는 형태고요. Frameless 형태로 도어 부분이 나와 있어서 조금 더 좀 매끈하고 이렇게 개방감을 더 주는, 햇살을 잘 받을 것 같은 느낌을 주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도어 부분이 손잡이가 특이하게 생겼죠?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문을 열고 닫는 형태입니다. 휠이 무지막지하게 크죠. 이 대형 SUV답게 22인치의 지금 휠이 들어가 있는데요. 이게 지금 조명 때문인지 이 색상이 금색도 살짝 보이고요.
애스턴마틴이 언제나 그렇듯이 앞바퀴가 WC 보이기 때문에
노란 조명 때문에 다양한 휠의 그 스포크가 막 조화를 이루고 있는 형태여서 아주 독특하다는 생각이 들고요.
그 애스턴 마틴 DBL가 밴티지도 다 이렇게 덮을
좀 독보적이라는 인상을 주기도 합니다. 이 후면부는요, 사실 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이 라인 있죠. 이렇게 테일 램프에 드러난 이 곡선미의 라인이 그 신형 그랜저에서 <laughs> 봤던 그 테일 램프 라인이랑 너무 흡사한 거예요. 물론 이 애스턴마틴 DBX가 좀 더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와서 타이트한 이 곡선의 긴장감을 부여한 형태입니다. 그러니까 조금 더 고급 차량의 느낌은 당연히 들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후면부에서 좀 가장 인상적인 거는요, 이렇게 보시면 애스턴마틴 레터링이 되어 있는 부분이 아주 볼록한 형태예요. 이렇게 차체가 근육질로 이렇게 드러난 형태가 아주 눈에 띕니다. 그러니까 차체의 곡선미는 굉장히 매끄러워서 늘씬한 느낌을 주는데 이 단면 자체도 아주 굴곡진 형태여서 볼륨감을 더욱더 살려준 그런 형태로 등장해 있어요. 좌우에 두 개의 동그란 이 머플러가 등장을 해 있는데 찐 머플러입니다. <laughs> 진짜 머플러로 이렇게 다 구멍이 뚫린 형태이고요. 이 겉에 있는 이 소재가 카본 소재로 이렇게 겉을 감싸고 있어서요. 뭔가 그 스포츠카의 그 DNA 감성을 살짝 느낄 수가 있죠. 테일게이트 끝부분에 이렇게 리어 윙이 나와 있죠. 요게 아주 크게 등장을 해 있어서 이렇게 공기가 또 아래쪽으로 좀 내려가는 그런 안정감을 줄 수 있는 downforce의 역할도 하는 것으로 보여요. 자, 이렇게 한번 살펴봤고요. 실내에도 한번 타볼게요. 일단 타자마자요, 앉았을 때 느낌이 너무 좋아요. 마치 무슨 엄청 좋은 침구류에 <laughs> 누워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 정도로 이 촉감 자체가 아주 아주 고급스럽습니다. 이 현장에 있는 기자들도 많이 이 차를 한 번씩 타보고는 뭐야, 시트 왜 이렇게 편해? 약간 이런 반응들이었어요. 이 모양새도 보시면 굉장히 이 스티치 라인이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아주 입체적인 형상을 보여주고 있거든요. 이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요, GV80의 스티어링 휠처럼 이렇게 투톤 형태로 등장을 해 있는데, 경음기 자체는 이렇게 독특한 모양이라기보다는 무난한 그런 동그란 모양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.
지금 그 은은하게 잡히는, 예, 아주 은은하게 잡히는 아주 질 좋은 가죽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그 펀칭 가공이 돼 있잖아요. 여기 이렇게 펀칭 가공이 돼 있고 여기에 뭐 파이핑은 아니네요.
또 좌우로 손에서 이렇게 다이얼 버튼들과 이렇게 조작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.
파이핑은 아닌데 이런 가공도 돼 있고 스티치도 상당히 굵게 들어.
그리고 이 스포츠카 아니랄까봐 <laughs> 약간 이 대형 paddle shift가 이렇게 들어간 게 상당히 또 눈에 띄네요.
네. 이런 그 펀칭 가공은요, 그 우리
지금 계기판 같은 경우는 12.3인치로 풀 디지털로 들어가 있어요.
구두에 그
이 계기판의 UI 자체가 아주 깔끔합니다.
wingtip 이제 펀칭 가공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
대시보드와 center fascia도 한번 좀 보실게요. 일단 좀 가장 눈에 들어왔던 거는요, 요거 뭐 엔진 버튼이 여기 있고 변속을 하는 부분이 이렇게 버튼이 나와 있어요.
이런 거 보세요, 이런 거. 이런 모습인데,
D가 좀 멀리 있는 듯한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누를 일이 되게 많잖아요.
이런 타공도 타공을 가지고 이 가죽 타공도 들어가 알루미늄 타공으로
조금 손을 뻗어야 하는 그런 아쉬움. 그러니까 이게 익숙하지 않으면 초반에 주행할 때 <laughs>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. 약간 게임기 같지 않나요? <laughs> 이렇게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요, 9.5인치로 들어가 있는데 요게요, 터치가 안 됩니다.
이런 가죽 TMI인데, 요건 이제 가죽 요런 펀칭 가공이나 이런 데 가죽 주름 가공이나 이런 것들이 이런 가죽 주름 가공이나 입체로 만들 때 가죽의 형상이나 주름 가공을 썼었는데, 요게 다 영국의 가죽 가공 대부분 다 그런 거를 만드는 경우도
<laughs> 그래서 요 터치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 있는 터치패드를 활용해서 터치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. 뒤에 숨겨진 부분이 있죠. 바로 다이얼이에요. 이 다이얼로도 좀 손쉽게 조작을 하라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기는 한데, 이게 약간 이 터치패드랑 다이얼이랑 계속 맞물리잖아요. 그래서 이 손은 계속 터치패드에 닿고 다이얼은 또 다이얼대로 돌려야 하는데 숨겨져 있고 해서 이게 왜 이렇게 되어 있을까는 약간 의문스럽기는 해요.
가죽 신발 뭐 이런 거는 섬유도 있고 실도
어쨌든 이 터치패드로 이용을 해야 하는 이런 부분은 확인은 좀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.
유럽 갖다가 그래가지고 말
아래쪽에 송풍구 이렇게 독특한 모양으로 등장을 해 있죠.
안장에 들어가는 중에 말 안장에서 귀족이 말 안장 이렇게 됐을 때 앞뒤를 끄러지거나 좀 그러면 안 되잖아요.
밑에 조작하는 버튼도 나와 있는데 이렇게 동그란 형태로 프레임이 좀 설정된 형태여서 약간 또 운전자 쪽으로 올라와 있어요.
그래서 이런 앞뒤로 말 안장 보시면 이런 주름 가공 같은 것들이 되어 있는 안장들이 꽤 있어요.
그래서 주행할 때 좀 조작하기 편하도록 해놓은 부분은 좀 인상적이에요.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누워있죠.
네, 가공이 자동차 기사들도 애스턴 마틴 뭐 중에 자동차를 똑같이 만들어
이렇게 또 컵홀더가 나와 있는데 조여주는 살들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형태고요. 두 개가 이렇게 가지런히 나와 있습니다. 요 하부 쪽에는요, 구멍이 그냥 뻥 뚫려 있죠.
나무장이고 그 가구장이 영국의 가구장인들이 그 영국 마차 안에 들어가는 걸 나무장식으로
이렇게 두 손을 맞잡아도 될 정도로 널찍한 공간이 나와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지금 핸드폰을 제가 이렇게 넣어놨어요. 핸드폰을 넣어둘 수 있는 홈이 등장을 해 있습니다. 아쉬운 거는 요게 딱 들어가서 좋긴 한데 무선 충전이 되지는 않는 형태예요. 그래서 약간의 그런 편의성 측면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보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게 좀 뭘 둬도 이렇게 좀 아래로 좀 미끄러질 것 같아요. 안쪽으로 이렇게 쑥 미끄러질 수 있다라는 점도 좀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
금고를 영정 금고를 돌아다니면서
이렇게 여는 형태인데요. 일단 아주 깊지는 않아요. 대각선으로 약간 구겨서 손을 넣을 수 있는 정도고요. 팔꿈치 약간 아래쪽으로 요 정도 깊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안쪽에 보시면 여기 지금 SD카드 넣는 부분도 나와 있고요. 12V 단자도 있고 또 USB 단자도 이렇게 두 개가 등장을 해 있습니다. 도어 캐치가 너무 특이하지 않나요? 약간 사랑의 큐피트 모양 같기도 하고 여기도 꽤 수납할 수 있는 부분이 커요. 그래서 이쪽에도 물건을 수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여성분들은 좀 작은 핸드백도 여기다가 넣어놓을 수 있을 정도로 깊이감도 좀 나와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. 자, 2열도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. 일단 타자마자 1열 좌석의 뒷부분이 보이는데요. 이렇게 동그랗게 펀칭된 부분들의 연속점들, 이런 부분도 참 세심한 디테일이라는 생각이 들고, 이 안쪽에 구멍도 이렇게 뚫려 있는 형태죠. 보시면 수납할 수 있는 이렇게 부분도 나와 있는데 이게 넓진 않아요. 또 스티치 라인으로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해놔서 상당히 고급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시트 역시도 아주 1열과 동일하게 촉감은 부드럽고요. 그리고 고급스러운 스티치 라인, 그리고 입체적인 이 문양새들이 아주 눈에 들어오는 형태예요. 애스턴마틴 차체 자체가 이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경우 수제작으로 작업을 한다고 또 알려져 있죠. 외부 인테리어에서도 수제작으로 들어가는 공정 부분이 있는데 실내는 특히나 이 사람의 손을 거쳤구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 세심함들이 좀 눈에 들어옵니다. 헤드룸 공간은 성인 여성을 기준으로 제 키가 162에서 3 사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기준으로 볼 때는 아주 사실은 꽤 그래도 넉넉한 편입니다. 이렇게 이 정도 공간감이 나오는 수준이고요. 이렇게 좀 등을 펴고 선다고 했을 때는 이 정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부분도 참 특이하죠. 이렇게 손잡이 부분이 와, 무슨 가방의 손잡이처럼 이렇게 드러나 있는 부분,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도 개방감을 느끼기에 훌륭한 상태입니다. 1열의 시트 이 프레임이 굉장히 얇아요. 그래서 이 프레임 자체가 얇기 때문에 2열의 공간성이 그만큼 나오는 것도 있고, 또 휠베이스가 넓기 때문에 또 2열의 그 공간감을 넓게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 공간감이 느껴지긴 합니다. legroom이 그에 비하면은 약간 조금 시트를 바짝 뒤로 당겼을 때 보면 좀 바투 붙어 있다라는 느낌이 들 수는 있는데, 실제로 앉아서 타고 갈 때 불편감은 그리 크지는 않을 것 같다는 판단이 드네요. 좀 단조롭게 나와 있어요. 이렇게 컵홀더 두 개가 딱 들어갈 수 있는 이 트렁크 부분 공간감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이렇게 눌러서 올라가는 형태이고요. 와우, 지금 안쪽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. 이런 것을 사실 저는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, 이렇게 좀 실제 물건을 넣어놔야 이 차량의 공간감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좀 이렇게 골프채 또 이렇게 딱 들어가는데 완전히 가로로 눕지는 못하네요. 네, 살짝 이렇게 대각선으로 지금 들어간 게 보이고요. 작은 캐리어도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고 큰 캐리어도 들어가고요. 보스턴백도 하나 이렇게 들어갑니다. 요거 다 뺀 크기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보실 이렇게 공간감이 형성이 되고요. 632리터로 등장을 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전고가 이 차량이 아주 높은 편이 아니어서인지 이 높이 자체는 사실 조금 한계가 좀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. 2열에 시트를 폴딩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버튼 하나로 또 한 번 누르면 쫙 그냥 내려가는 형태입니다.
운전대에 여러 가지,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버튼 구성도 밴티지랑 DB11에 들어가 있던 버튼 구성.
근데 지금 보시면은 안전벨트 부분이 좀 걸려요. 그래서 저런 부분들은 조금 아쉽게 느껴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. 애스턴 마틴의 첫 SUV DBX 모델 만나보셨습니다. 심장은요, 트윈 터보 8기통의 엔진의 최신 업그레이드 버전이 들어가고요. 최고 출력 550마력, 최대 토크 71.4kgm로 확인이 됩니다. 최고 속도는 우리가 도로에서 이렇게 다 확인할 일은 없겠지만 291km/h로 이렇게 등장하는 강한 심장을 가진 스포츠카라는 점은 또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가격 같은 경우는요, 억소리가 나는 <laughs> 럭셔리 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기준치가 높게 또 느껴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스포츠카이면서도 실용성도 완벽했으면 좋겠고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봤는데 아무래도 좀 새롭잖아요. 애스턴 마틴이라는 이 브랜드가 갖는 좀 희소성도 있고요. 그래서 럭셔리카 중에서 조금 더 개성이 있는 차를 갖고 싶은 분에게는 SUV에서도 이 브랜드를 좀 선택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기는 합니다. 여러분은 애스턴 마틴의 첫 SUV DBX 어떻게 보셨는지 한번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내일도요, SUV 신차 행사가 하나 있습니다. 폭스바겐사에서 투아렉 모델이 나오는데요. 내일 또 리뷰를 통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안녕!